자, 여기 한 마리, 여기 두 마리, 두 마리, 여기 세 마리, 또 어딨지? 세 마리, 세 마리. 그리고 또 어딨니? 세 마리, 세 마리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? 세 마리 끝인가? 네 마리, 네 마리, 저기 다섯 마리, 이 안에 다섯 마리. 또 어디 있을 것 같은데? 여긴 꾸정물이네. 톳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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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톳. 여섯 마리, 여섯 마리. 끝? 또 없나? 오, 춥다. 어휴, 나오지 못했네. 짜잔. 잠깐만. 그럼 얘들을 다시 잡아볼까요? 자, 한 마리, 둘, 셋, 세 마리. 돌 비켜보면은 나올 것 같은데? 있나? 없구나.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. 어디 있어? 여기? 얘? 아유, 작다. 여기 하나. 오, 크다, 얘는. 이야. 이야, 벌써 몇 마리 잡은 거야? 하나, 둘. 아, 이거 진짜 작다. 이거 보내줘야지. 셋, 넷. 여기 안에도 있어, 여기 안에도. 여기 안에도 보면 여기 안에도, 여기. 짜잔. 경치 죽이죠?